네, 매일 아침 지나치지 말고 꼭 알아야 될 뉴스만 엄선해서 알려드리는 우리 국민사회 한동인 기자하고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아, 뉴스토마토의 아주 대표, 대표 기자입니다. 한동인 뉴스토마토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머리가 왜 그래요, 근데? <laughs> 내가 지금, <laughs> 내가 지금 사실 어제는 좀 비몽사몽해서 <laughs> 내가 말을 못했는데 오늘 머리가 참 특이하네요. 무슨 버섯돌이에요?
네, 변화를 주려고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될 줄 잘 몰랐습니다.
<laughs> 어. 어, 근데 또 생각보다 이, 이게 또 어울리네. 이게, 이게 미안한 말이지만 약간 영구머리 아니에요?
예, 예, 연구 안, <laughs> 아니긴 한데요.
영구 알아? 영구? <laughs> 영구머리는 아니라네 또.
예,
영구머리는 땜빵이 있어야 되는 건가? 아, 참, 우리 피디님 영구머리 아니라고 나한테 목 놓아 외쳐 부릅니다.
예.
왜 그럴까? 자, 됐습니다. 뭐 잠깐만 다시 한번 보여줘 보세요. <laughs> 네, 참, 참 뭐, 뭐라고 할 말이 없네요. 예, 지금 몇 살이죠? 삼십 대 초반이죠?
네, 네, 서른, 서른세 살입니다.
예. 야, 이래 또 자기 나이를 밝히는구나.
네.
근데 이, 이 연령대에 저 머리를 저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있을 수가 없는데. <laughs> 네, 됐습니다. 자, 첫 번째 이슈 한번 보겠습니다. 어, 십삼 일, 십사 일. 사실은 그 본인이 이제 대통령 후보, 대통령 되겠다고, 어, 이제 공식적으로 등록하는 그런 날이었잖아요.
예.
네, 오늘부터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공식 선거 운동이 시작되는 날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오늘 영 시, 예, 오늘 영 시부터 시작이 됐고요.
네, 자, 어떤 일이? 네.
이제 선거 구 일 전까지, 팔 일 자정까지 이십이 일 동안 선거 운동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자동차나 확성장치 등을 이용해서 공개장소, 연설이나 대담이 가능하고요.
네.
거리 현수막 게시 등도 이제부터 가능해집니다. 대신에 이제 삼월 구일까지는 각 당이 당원 모집이나 입당원서 배부 등은 금지가 됩니다.
오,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선거 육 일을 앞두곤, 앞둔 삼월 삼일, 이때부터는 여론조사가, 여론조사 결과가 공표가 금지가 되고요. 만 십팔 세 선거권이 보장된 첫 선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확진자의 경우 오후 여섯 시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 투표를 할 수 있는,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예.
아, 그렇군요. 네. 네.
각 후보들이 이제 호남으로 방문할 예정인데 호남이 그만큼 중요한 상황이어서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이낙연 선대위원장이 참석할 예정이고요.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는 십육 일 광주를 찾아서 하루를 묵을 예정입니다.
네, 지금 호남 홀대론, 호남 도민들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뭐 말들 생각해 보면은 좀 억울한 부분들이 많고 사실은 좀 정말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입니다만은 뭐 그 달려가는 것만 가지고는 소용이 없는 거 아니에요? 정말 실질적으로 뭔가 좀 도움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기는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자주 이제 지역을 자주 찾는 게 일단 유권자들한테는 어필이 많이 되는데 현재 지금 충청 홀대론도 나오고 있고 후보들이 <laughs> 후보들이 이제 부산이나 뭐 대구 경북, 호남, 서울 이렇게는 많이 찾는데 충청을 조금 덜 찾는 면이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비판이 있기는 합니다.
네. <laughs> 다 홀대론이야? <laughs> 네. 왜요? 윤석열 후보 충청의 아들이라고 계속 그랬잖아요.
네, 근데 충청의 아들이라고 해놓고 충청을 또 많이 찾지 않아서 또 비판이 나오기는 합니다.
어, 게다가 또 사드도 뭐 그쪽에 배치한다는 얘기도 나오고, 어, 이게 말하는 거하고 행동하는 거랑 같아야 되는데 좀 다르네요.
네,
어, 내가 이렇게 화면으로 보니까 약간 만화 주인공 같이 생겼네. <laughs> 자, 좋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공식선거운동에 돌입하는데 호남으로 달려간 후보들 정말로 호남을 얼마나 위하는지. 근데 저는 신기한 게 호남 분들은 투표를 정말 뭐 서로 이렇게 짜고 계획하고 이래서 투표를 하는 게 아니라 본인들 마음이 아, 이 선거 판세 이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나 보다라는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정말 절묘하게 투표들을 하셔가지고 제가 깜짝깜짝 놀라는데 이번에 이제 윤석열 후보를 많이 지지한다 이렇게 국민의힘 쪽에서 선전을 하고 있어서 물어봤어요.
예,
그랬더니 그쪽 분들이 아닐 텐데 아닐 텐데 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정말로 그분들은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
자, 우리 또 호남 분들 어떤 선택해 주실지 궁금하고요. 자, 두 번째 이슈 보겠습니다. 어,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여당에서 제기한 의혹이죠.
예.
윤석열 후보의 장모 최은순 씨가 본인 남편의 사망일을 두 달이나 늦게 신고했다가 또 그것도 나중에는 말소시켜버리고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 상속하면 이제 아무래도 세금 많이 나오니까 그 전에 살아있을 때 뭔가 매매한 것처럼 땅을 하려고 했던 것 아니냐 이런 의혹이 지금 나왔다는 거예요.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장모 최은순 씨가 이제 남편 김모 씨의 소지, 소지의 토유를, 토지를 매각하면서 최소 사억 원의 상속세를 폐지, 피하기 위해서 사망일을 조작했다라는 의혹이 이제 민주당 강득구 의원에 의해서 제기가 됐고요.
네. <gasps> 네.
공개된 사망 진단서와 말소자 등본을 보면은 김 씨 사망일이 천구백팔십칠 년 구월 이십사일입니다. 그런데 말소자 등본 상에는 전입일이 같은 해 십이월 이십사일, 그리고 변동일은 십이월 십일로 표기가 돼 있는데 말소자 등본상 전입일이 곧 사망일입니다.
음. 네.
근데 지금 현재 두 달 정도의 차이가 있고요. 당시 호적법상에 따르면은 사망, 사망 진단서나 검안서가 필요했는데 이거를 십일월 이십사일로 변경이 됐다면은 이제 누군가 조작을 해서 이제 관청에 제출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유가 결국에는 상속세 포탈을 위한 것으로 보인다는 주장이고요.
어. 네.
그리고 이게 송파구 석촌동 토지인데 팔억 사천만 원 상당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정상적으로 사망 신고를 했다면은 사억 원대 상속세를 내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지금 현재 상속세 포탈을 위한 것으로 유추가 되고 있고요.
<gasps> 그래요? 네.
등본상에 이제 십이월 십사일에 다른 사람에게 소유권이 이전된 것으로 나오는데 이전, 이전을 하기 위해선 부동산 매매 계약도 체결을 해야 되고 인감과 인감 증명서가 필요했는데 이때 이미 남편 김 씨가 사망한 시기여서 이제 이, 이부, 이분 때문에 사망일을 조작했다라는 의혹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아 그래도 되게 부자네요. 상속세가 사억 원이나 나올 정도였단 말이에요.
네.
원래. 그러니까 천구백팔십칠 년 구월 이십사일 날 어, 최은순 씨 남편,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의 이제 장, 장인어른이 되겠죠. 그분이 사망한 날이었는데 상속세를 면탈하기 위, 위해서, 그래서 결국 보유토지를 빨리 팔기 위해서 이미 돌아가신 분을 살아있다고 하고 인감을 부정 사용해서 매수자 이모 씨와 매매 계약을 체결한 것이다.
네.
이게 이제 송파구에 있는 그런 땅이라는 거잖아요. 아, 되게 비쌀 텐데 지금은. 그, 이야, 석촌동이요?
예, 송파구 석촌동입니다. 네.
이야, 이거 진짜 비쌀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랬는데, 그래서 그걸 위해서 구월 이십사일이 아닌 십일월 이십사일로 사망일을 조작해서 신고한 거다. 이렇게 지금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건 물론 뭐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예, 그래서 네.
그런데, 그런데 십이월 십일 날 남편의, 최 씨 남편의 사망신고가 말소됐다. 뭐 이런 얘기가 또 나와요. 그리고 십이월 십사일 날 계약 잔금을 치르면서 토지를 매수자 이모 씨에게 등기 이전했다. 혹시 이거 준비되는 뭐 화면 같은 게 있나요? 자, 어쨌든 이 해당 토지의 폐쇄 등기부 등본을 보게 되면 이 사백육십오 점 오 제곱미터의 석촌동 토지가 팔억 사천만 원의 매각이 이루어진 것으로 지금 보인다라는 거잖아요. 사억 원이나 상속세를 면탈했다. 야, 이렇게 되면 이거는 사문서 위조, 위조 사문서 행사, 그다음에 공정증서 원본 부실기재가 또 되겠네요.
예.
사기죄, 조세포탈 이런 게 있을 수 있다. 야, 근데 이분들은 정말 돈도 많고 <laughs> 이런저런 것도 많고 그러시네요.
예.
음, 네,
예, 이런 비슷한 혐의들로 계속해서 돈을 벌어오고 땅은 부동산으로 땅을 벌어오고 했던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렇군요.
일단 이 부분은 일단 천구백팔십칠 년 일이기 때문에 공소시효는 지나기는 했습니다.
네, 그렇지. 옛날 옛날 거네요.
네.
네, 한번 볼까요? 화면에 혹시 나와 있는 게 있으면 정리 한번 해볼까요? 네, 팔십칠 년 구월 십사일 날 최은순 씨 남편이 실제 사망했고, 어, 상속세를 면탈하기 위해서 이모 씨랑 부랴부랴, 어, 인감증명, 그러니까 인감도장을 찍어야 되니까 그랬겠죠. 예, 부랴부랴 계약을 체결했고 남편 사망 신고하지 않았고 나중에 사망 신고할 때도 남편의 사망 날짜를 십일월 이십사일로 했죠. 왜냐하면 계약서 날짜보다는 뒤에 다 해야 되니까. 이런저런 것들이 지금 위, 매우 위험스러운 상황이다. 게다가 천구백팔십칠 년 십이월 십일에는 최 씨 남편의 사망 신고가 말소된다. 저는 저 부분이 조금 이상하더라고요. 좋습니다. 네, 자, 국민의힘 이양수 수석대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논평에서 부동산을 매각하려면 매각대금이 입금이 되는 건데 부동산으로 보유하나 예금으로 보유하나 상속세 차이가 없는 거 아니냐. 근거 없이 아무렇게나 추정해서 상속세 포탈 운운하는 것은 거짓 네거티브다. 이렇게 말했어요.
어, 어쨌든 중요한 건 그렇다고 치더라도 구월 이십사일에 돌아가신 분을 십일월 이십사일에 돌아가셨다고 거짓말한 거는 그럼 해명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요게 지금 궁금하다는 거죠. 요 얘기도 한번 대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양수 대변인님. 자, 좋습니다. 세 번째 이슈 간단히 봅시다. 십칠일 날 열릴 예정으로 추진 중이던 관훈클럽 초청 대선 후보자 사자 티비 토론이 결국 또 윤석열 후보가 안 된다, 바쁘다 해가지고 무산됐군요.
예, 이번에도 윤석열 후보 측이 일정상 안 된다고 하면서 무산을 시켰고요.
네.
그래서 일단은 토론을 안 하는 게 아니라 후보 일정을 맞출 수 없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지난 십일일 이 차 티비 토론회 당시에도 일정이 있었는데 조정을 한 바 있다라고 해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니, 대통령 후보는 본인만인가? 왜 맨날 본인만 바쁘죠? 다른 사람들은 뭐하죠?
<laughs>
<laughs> 이재명 후보는 안 바쁘신가 봐요. 예. 자, 이번엔 날짜 가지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아예 그냥 못한다라고 해버리네요.
그냥 예, 아예 못한다고. 네.
하도 날짜 가지고 그러니까. 참네요. 자, 앞으로 공직선거법상 어, 세 번의 지금 법정 토론이 나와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주관이고 이십일일 경제 분야, 이십오일 정치 분야, 삼월 이일 사회 분야 세 차례 예정돼 있다고 하니까요. 십칠일 안 하면 우리 이십일일부터 한번 차근차근히 살펴보도록 하죠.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어, 오늘 어, 한동인 기자하고 여기서 인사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노영희의 뉴스인사이다 함께하고 계시고요. 오늘 영치님들 엄청나게 많이 오셔가지고 반갑습니다. 네, 자, 영치님들하고 인사는 조금 이따 다시 하도록 하고요. 네, 자, 대담한 대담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